여러분은 이런 마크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BTK라는 약자를 디자인한 마크인데요. B, bind, T, torture, K, kill의 의미를 갖고 있고요. 묶고 고문하고 죽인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마크를 디자인한 사람은요, 데니스 레이더라고 하는 사람으로요, 언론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만든 시그니처예요. 이 사람은 겉으로는 평범한 사람처럼 자신을 위장하고 있었고 남들 몰래 살인을 즐기는 미국의 연쇄살인범이었습니다. 데니스 라이더는요, BTK라는 시그니처처럼 사람을 죽이는 것 자체에서 성적 쾌락을 얻는 전형적인 사이코패스 형태의 살인범으로요, 총 10명을 살해했습니다. 살해한 방법도 자신을 나타내는 이 사진 그대로 묶기, 고문하기, 칼로 찌르기 등의 수법을 보였어요. 사이코패스 유형을 띠는 연쇄살인범들의 특징 중 하나는요, 아주 신기할 정도로 사회적인 성공을 하는 사람들이 많고 주변으로부터도 아주 쉽게 인정을 받는 방법을 알고 있다는 거죠. 데니스 레이더도 앞에서 말했던 대로 여러 직업을 거치면서 자신의 능력을 통해 어느 정도의 지위를 갖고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이번 시간은 미국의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범 중 하나인 데니스 레이더의 어린 시절과 범행 과정, 체포되기까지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니스 레이더입니다. 피츠버그주 캔사스 지방에서 네 형제 중에 장남으로 태어났다 그래요. 가정폭력이나 학대를 받은 기록은 없는 것으로 봐서는 아마도 선천적인 사이코패스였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어려서부터 괴롭히고 동물을 괴롭히고 죽이는 이런 행동장애를 겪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성의 속옷에 집착하는 이상 성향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상 취향이죠. 나중에 여성들을 살해한 뒤에 피해자들의 속옷을 모으기도 했었고 자신이 직접 입고 다니기까지 했습니다. 연쇄살인범들은요, 첫 범행이 있기 전까지 이상 행동들을 보이면서 동시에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갈등을 겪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신에게 살인을 통해 성적 쾌락을 얻으려고 하는 성향이 있다. 이것을 자각하게 되면서 이것을 과연 내가 받아들일 것인지 억제하려고 노력을 더 할 것인지에 대해서 갈등하는 기간이 있다는 거예요. 데니스 레이더도 이런 것에 대해서 오랜 기간 갈등을 해왔고 스스로도 억제하려는 행동들을 해왔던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남들처럼 기초교육과정을 다 마쳤고요. 대학에 진학도 했고 학업에 대한 의지를 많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군입대 경력도 있고요. 나중에는 형제들이 독립한 후에 혼자서 어머니를 모시면서 평범한 직장 생활을 하기도 했어요. 슈퍼마켓이나 정육점 등에서도 일을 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끝내 자신의 살인 욕구를 참아내지는 못했습니다.
결혼도 했어요. 1971년이었는데 딸과 아들을 하나씩 낳았다 그래요. 그래서 가정도 꾸렸고 군입대를 하면서 이제 못했던 대학교 공부를요, 결혼 후에 다시 대학에 진학하면서 학업을 이어갔습니다. 전공은 전자학을 했었다 그래요. 이 분야의 지식이 상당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전자학을 전공하면서 6년 후에 법학 학사 학위를 갖기도 했어요. 대학 전공을 하는 동시에 회사도 같이 다녔습니다. 경비회사에 취직을 했었는데 경보장치를 만드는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전자학에 좀 재능이 있으니까 이쪽에서 좀 인정을 받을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승진을 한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때 직장 경험이요, 데니스 레이더가 연쇄살인을 저지르는데 가장 많은 활용을 했던 것으로 어떤 경보장치에 대한 지식과 경험을 이용해서 피해자의 집에 쉽게 침입하는 방법을 동시에 익히기도 했다는 거죠. 이 경보장치 회사에서 10년 넘게 일을 했습니다. 아마 상당한 전문가가 됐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공기관에 취직을 해요. 직업을 많이 바꿨습니다. 여기서 인구조사 담당자 일을 했었고 시청 감사국에 취직한 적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공무집행과 각종 공무집행, 동물통제, 건물 문제, 지대설비 등의 어떤 준법 조례 위반 사항 등을 관리하는 일까지 하면서 교회도 다녔고요. 결과적인 이야기이지만은 이것들은 모두 살인을 위한 준비 과정들이었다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정육점에서 아까 일했었다고 그랬죠. 이때 칼 쓰는 법을 익혔을 거고, 보안회사에서 익혔던 지식으로 집안에 몰래 침입하는 기술과 공기관에서 일하면서 인구조사를 통해서 범행 대상을 쉽게 정할 수도 있었겠죠. 타겟을 만들 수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감사국에서 일하면서 자신이 법을 집행하면서 교회를 다니는 신분으로 사람들에게 의심을 안 받는 신분이 될 겁니다. 이런 식의 이용을 했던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이곳은 데니스 레이더가 주로 범행을 저질렀던 곳이거든요. 이 지역 일대를요, 바이블 벨트라고 부릅니다. 바이블 벨트. 기독교 신자들이 상당히 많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상대적으로도 범죄에 좀 안전한 지역으로 분류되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곳의 사람들은요, 보통 집의 현관문을 잠그지 않는데요. 외출할 때도. 자동차에서 내려도 키를 꽂아둔 채로 놔두기도 하고 이웃 간에 서로 굉장히 신뢰가 좀 깊은 지역이라고 합니다. 데니스 레이더는 이것을 인구조사 일을 하면서 알게 됐을 겁니다. 그래서 이 지역을 범행 대상으로 삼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첫 살인 현장에서요, 경찰들이 굉장히 놀랐었다고 합니다. 비교적 이 안전한 지역에서 이렇게 잔인한 살인이 벌어질 것이라는 것이 이런 게 좀 생소한 현장이기도 했고, 이게 더군다나 연쇄살인의 시작일 것이다 라는 생각도 못했어요.
첫 피해자는 한 명이 아니라 가족 전체였어요. 오테로라는 이름의 가족으로 이제 부인과 5 자녀를 두고 있었는데 아이 둘과 함께 부모 둘 다 살해당합니다. 나머지 아이들은 사건 당시 시간대에 학교에 있었기 때문에 목숨을 구할 수가 있었어요. 아래 사진은 이 오테로 집안에 살던 집이에요. 현재도 남아있다고 합니다. 이날이 1974년 1월이었어요. 오테로의 가족은 이곳에 이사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였다고 합니다. 아마도 데니스 레이더는 인구조사를 통해서 최근에 이사 온 집의 명단을 확보하게 되면서 이 오테로의 집안을 범행 대상으로 삼을 수 있었을 겁니다. 데니스 레이더는 가장 먼저 집안에서 밖으로 나와 있는 전화선부터 잘랐어요. 그래서 신고를 하지 못하도록 만든 뒤에 숨어서 집안으로 침입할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어느 순간 집안의 아들이 애완견을 산책시키기 위해서 현관문을 열자 그 틈을 타서 집안으로 침입합니다. 그리고는 가족에게 총을 겨누며 개를 바깥으로 내보내라 라는 명령을 가장 먼저 했었다래요. 개가 집안에 있으면은 범행을 통해서 개가 짖는 소리가 날 수도 있으니까 먼저 내보내기로 했던 겁니다. 이런 것을 봤을 때 데니스 레이더는 사전 범행 준비를 상당히 꼼꼼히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먼저 오테로 부부 먼저 어머니 아버지부터 살해했죠. 그리고 아이들은 지하실로 끌고 가서 줄에 목을 감아서요, 천장에 설치된 가스관에 매달아서 살해합니다. 나중에 신고를 통해서 경찰이 현장에 도착해 보니까 현장에서 정액도 발견이 됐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을 목매달아 놓고 죽어가는 것을 보면서 자위행위를 했다라는 뜻이 되겠죠. 하지만 당시에 정액이라는 건 상당히 강력한 물적 증거가 되는데 당시 미국에서는 정액 분석 기술이 없었어요. 그래서 DNA 채취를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 남아있던 피를 감식한 것으로 O형 혈액형을 가지고 있는 용의자 정도만 파악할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외에 살인이 끝나면은 현장에 물건을 가져가면서 현장에 자신의 증거물을 고의적으로 남기는 행동들도 여러 번 보였다고 합니다. 현장의 물건이나 피해자의 소지품, 신체의 일부를 소지하는 것은요, 범인의 입장에서는 어떤 기념품, 트로피의 개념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것들을 모으면서 자신이 어느 정도의 살인을 저질렀는지를 되새기면서 만족감을 얻는 행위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첫 범행 후 3년간은 살인을 하지 않았습니다. 첫 범행을 통해서 자신이 상상하고 준비했던 것과 실제 살인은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한 가지 예로는 나중에 자백을 통해 진술한 내용이었는데, 영화에서 사람의 목을 졸라 죽이는 것에 비해 실제로는 시간이 한참 더 걸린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가끔 목을 졸라서 죽은 것으로 보였던 피해자들이 깨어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 뒤로는 범행을 조금 더 확실히 하고 쉽게 저지르기 위해서 피해자들의 얼굴에 티셔츠나 비닐백을 씌운 뒤에 1분 이상을 목을 졸라야지만 확실히 죽일 수 있다라는 진술을 하기도 했어요.
더 치밀하게 범행을 하기 위한 준비들을 했었고요. 살인에 뛰어난 감각까지 보이기도 했습니다. 무작정 충동적으로 피해자들을 죽이지는 않았고요. 피해 대상을 정하게 되면은 한동안 그 지역의 주변 일대, 집 주변을 잠복을 통해 지켜보면서 구체화된 세부 계획을 세웠었다 그래요. 3년 후에 범행이 다시 일어납니다. 1977년인데요. 데니스 레이더는 아이 셋을 둔 여성 쉴리 비엔이라고 하는 여성의 집을 며칠간 지켜보면서 범행 기회를 노렸겠죠. 마침 쉴리 베인이 병에 걸려서 아픈 상태다라는 것을 알게 된 뒤에 집 안으로 침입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아이들 셋을 화장실에 가두고 어머니를 먼저 자루를 씌워서 목을 졸라 죽였어요. 근데 전화선을 끊어놓는 것을 깜빡했습니다. 이때. 살인 도중에 집에 전화가 울린 거예요. 이 집에. 그래서 도망치는 바람에 아이들의 목숨은 구할 수가 있었다 그래요. 몇 달 후에는 혼자 사는 여성인 낸시 폭스라고 합니다. 낸시 폭스를 다시 살해하게 되는데요. 현장을 정리한 후에 직접 경찰서에 자신이 전화까지 합니다. 그래서 사건을 제보하는 이런 대담한 행동을 보이기도 했어요. 이런 사건을 몇 차례 저지른 후에 데니스 레이더는 갑자기 살인에 대해 만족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살인보다 더 큰 자극을 원했던 거죠. 그 이상의 것을 원했던 겁니다. 그래서 데니스 레이더가 했던 것은요, 자신이 스스로도 범행의 어떤 영리함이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고, 범행을 통해서 자신의 존재를 알리고 명성을 얻기 위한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살인 범죄를 자백하는 편지를 쓰게 된 거예요. 자, 이 편지인데 지금 제목을 보시면은 O Death to Nancy라고 보이죠? 방금 말했던 낸시 폭스를 죽였던 그때 현장에서의 경험과 어떤 과정을 적어놓은 편지입니다. 이런 것들을 적었어요. 자백하는 편지를 써서 마을 도서관에 책 사이에 끼워놓는 행동들을 합니다. 누군가가 발견을 하라는 거죠. 편지 내용에는 자신이 가지고 있던 살인에 대한 욕구와 범행 과정들을 써놨고요. 여기에 최초로 자신을 BTK 킬러라고 이름을 지으면서 편지의 마지막에 항상 자신의 별명을 적어두었었다고 합니다. 이런 행동들을 봤을 때 데니스 레이더는 상당히 그 조디악 킬러와 비슷한 방식으로 계속해서 경찰에게 편지를 보내기도 했고 조롱하는 행동들을 보였습니다. 자신이 1939년생이며 2차 세계대전 참전용사라는 내용을 적기도 했고 암호로 채워진 편지를 보낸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전에 치밀한 준비를 했었기 때문에 편지에는 지문 하나 발견되지 않았고 누가 언제 이 편지를 경찰서 앞에 두고 갔는지도 알 수가 없었어요.
그 뒤에는 점점 더 대담한 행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역 신문에 보도된 자신의 기사가 내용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수정하기를 원하는 편지를 또 신문사에 보내기도 했고요. 사실 이런 편지가 증거가 발견되지 않았지만 한 번으로는 알아내기 힘들죠. 하지만 장기간 여러 통의 편지가 도착했기 때문에 그전에는 하지 못했던 이 편지에 대한 분석이 가능해지게 되겠죠. 경찰은 편지의 필적이나 문체를 통해서 캔사스 지역에 있는 한 대학교의 복사기에서 이 편지가 복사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데니스 레이더는 계속해서 같은 방법으로 신문사에 자신의 범행 과정을 자랑했고요. 경찰서에 직접 전화까지도 하면서 자신이 범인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목소리까지 노출시키는 자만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완전 범죄가 없는 이유는요, 사건이 거듭될수록 범인이 노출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뻔뻔한 행동들을 계속해오면서 BTK 킬러에 대한 단서가 쌓이게 되었고요. 결국 경찰에 의해서 꼬리가 잡히게 됩니다. 데니스 레이더의 결정적인 실수는요, 지역 방송국에까지 자신의 편지를 보냈다는 거죠. 우편을 보냈습니다. 이 우편 안에는요, 자신이 얼마나 더 많은 사람을 죽여야지만 나를 붙잡을 수 있겠냐라는 내용의 시를 쓴 편지를 8번이나 보냈습니다. 하지만 검거가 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일로는 이 디스켓인데요. 데니스 레이더가 자신의 범행에 자세한 내용을 저장했던 플로피 디스켓을 보냈기 때문입니다. 경찰은 그동안 이 디스켓을 사용했던 흔적들을 복구해냈어요. 그래서 이 디스켓을 사용한 작성자의 IP 주소를 확인할 수 있었고, 데니스라는 이름과 이 파일이 작성된 장소까지 찾아내게 됩니다. 해당 교회의 컴퓨터, 그래서 이 교회 컴퓨터에서 사용된 디스켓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해당 교회의 컴퓨터 사용자 명단까지 찾아내서 일치하는 이름인 캔사스 주립대 학생이었던 데니스 레이더라는 이름을 최종적으로 확인하게 됩니다. 이 이후에는 수사가 급진전을 보였고, 당시 데니스 레이더의 딸이 있어요. 이 사진에 이제 웨딩드레스 입은 여성이 딸입니다. 딸이 평소에 아버지를 좀 수상하게 여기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병원 기록을 통해서 DNA를 경찰에 제공하게 되면서 경찰에 협조한 거죠, 딸이. 그래서 그동안 수집되었던 경찰들이 가지고 있던 증거물과 이런 편지들, 이것들이 전부 일치하자 DNA까지 일치하면서 결국 검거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막상 검거가 된 데니스 레이더는요, 자신이 무죄라는 주장을 하지도 않았어요. 자신을 적극적으로 변호하는 행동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인정하는 것도 아니었어요. 이 데니스 레이더의 변호인단만이 형량을 줄이기 위해서 데니스 레이더를 정신이상자로 포장하는 정도의 주장밖에 하지 못했습니다. 변호인단은 데니스 레이더가 정신분열로 두 개의 자아를 가지고 있다라는 주장을 했는데요. 그동안 써왔던 시를 예로 들었습니다. 재판을 기다리면서 감옥에 이제 수감이 되었었을 텐데 동료 수감자의 증언에 의하자면은 레이더에게 자신의 여자친구에게 줄만한 시를 대신 써달라라는 요청을 받은 적이 있는데 두 개의 시를 썼다고 합니다. 하나에는 레이더라는 서명이 돼 있었고 다른 하나에는 용의자라는 이름으로 서명이 돼 있다는 것을 근거로 삼았어요. 첫 번째 시는 The Spring Out There라는 제목이었는데 봄을 주제로 한 시라고 합니다. 자신이 눈 깜짝할 사이에 모든 것을 잃었다라는 주제의 시였고 두 번째 시는 The Black Friday라는 제목이었는데 자신이 체포되던 날을 주제로 해서 자신의 이면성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는 시였어요. 이것을 근거로 정신분열을 갖고 있다라는 주장을 했던 거죠, 변호인단이. 하지만 이 주장과는 다르게 병원의 정신감정 결과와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데니스 레이더가 미리 이런 상황을 예상했고 자신을 정신분열 환자로 보이기 위해서 일부러 썼던 시라고 판단을 하자 결국 데니스 레이더는 자신이 빠져나갈 방법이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2005년 6월 27일 재판정에서 자신의 모든 죄를 자백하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데니스 레이더는요, 총 175년형을 받았어요. 왜냐하면은 사형되지 않았던 이유는 캔사스주에는 당시에 사형제도가 없었습니다. 다시 생긴 거는 1994년 이후예요. 하지만 데니스 레이더의 입증된 범죄들은요, 1991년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사형 판결을 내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검찰은 1994년 이후에 미국에서 벌어졌던 미해결 사건을 데니스 레이더의 혐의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좀 과잉 주장이죠. 엮은 거예요. 어떻게든 사형 집행을 하게 하려고. 하지만 데니스 레이더가 자신의 범죄를 모두 인정을 했고 검찰의 주장은 거짓되었다라는 주장을 하게 되면서 검찰이 유도했던 사형 판결을 벗어나긴 합니다. 증거가 부족되었던 거죠. 이렇게 사건이 마무리가 됩니다. 데니스 레이더는 지금도 교도소에 복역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40년 후가 되는 2045년부터는요, 가석방이 가능해집니다. 하지만 그때가 되면은 데니스 레이더는 이미 100살이 넘게 될 거고요. 아마 살아있을 가능성이 희박하기 때문에 재판에서는 이것을 이용해서 사형 이외에 내릴 수 있는 가장 가혹한 형벌을 내린 것이다 라고 해석되기도 했어요.
오늘도 데니스 레이더는 교도소에 있습니다. 평생 독방에 있도록 판결이 내려졌어요. 그래서 운동하는 시간과 봉사활동을 하는 시간, 하루에 1시간을 제외하고는 23시간 동안 독방에만 갇혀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책과 TV도 제공되지가 않았지만 성실한 복역 태도로 인해서 TV와 라디오, 책들이 과 함께 다른 특권들도 제공되게 됐다고 합니다. 이것을 가지고 피해자의 가족들은 현재 법원의 이와 같은 결정이 결국 가석방까지 당겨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게 아니냐라면서 강하게 반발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까지가 1974년부터 91년까지 약 26년간 벌어졌던 미국 캔사스주에서 있었던 데니스 레이더 연쇄살인 사건이었습니다.